이번에 홍콩 에스에프씨 증권선물거래위원회 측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이후에 오히려 시장 상황 단기 반등 주는 듯 했지만 이란과 이스라엘 중동발 위기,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가 무려 사 점 육 퍼센트 수준까지 뛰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금리 인하 전망까지도 점점 뒤로 밀리면서 하반기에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단기 호재로 작용될 것으로 예상됐었던 홍콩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자체가 실제로 속내를 까보면은 과장된 측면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홍콩 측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인한 기본적인 팩트 체크 들어가 볼 예정이고, 여기에 대해서 거시경제 상황들, 코인 시장 내부 이슈, 단기 급등 예상, 알트코인 종목 선정까지 종합적인 내용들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번에 발표된 소매 판매 지수가 예상치 영 점 사 퍼센트 대비했을 때 실제치가 영 점 칠 퍼센트로 발표가 되면서 예상치를 크게 상회한 지표로서 확인이 됐습니다. 해당 부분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의 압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소비 자체가 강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으로서 물가가 상승해도 소비자들의 구매력 자체가 예상치보다도 크게 웃돌 정도로 구매력이 너무나도 강력하다라는 지표로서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해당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십 년물 미국 국채금리 역시 마찬가지로 사 점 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이에 따른 고가 행진 중에 있는 모습이고, 여기에 대해서 이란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정학적 우려 자체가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나스닥 일 점 칠구 퍼센트대 하락 마감을 해버렸습니다. 다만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 전쟁으로 인한 일시 하락 같은 경우는 이게 중장기적인 투자 시장의 악재로 작용되면서 하락하기보다는요, 오히려 단기적인 그냥 단발성 악재로 부각되면서 잠깐 하락하고 재차 반등 주기 때문에 미국 대통령 바이든 측에서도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측에다가 이란 쪽에 반격하지 말라라는 입장을 분명하게 전달을 했고, 이에 따른 이스라엘도 역시 마찬가지로 섣불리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더 이상의 큰 확전보다는 전쟁 위기로 인해서 잠깐 하락했다가 재차 반등 주는 분위기로 움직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최근에 코인 시장 내부 뜨거운 이슈 중에 하나죠. 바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측의 암호화폐 거래소 유니스왑에 대한 기소 관련 이슈가 코인 시장의 단기 악재로서 부각이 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니스왑 측의 거래량 같은 경우는 하루 평균 삼십억 달러까지도 돌파를 해버리면서 기소 여파에도 불구하고 유니스왑에 대한 시장 관심 자체가 여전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측에서 최근 소송에서 리플이나 그레이스케일에게 패소했던 점, 그리고 법리에 맞지 않는 억지 주장으로 인해 가지고 소송에서도 불리한 고지에 있는 점들을 감안을 해봤을 때 이번 유니스왑 건 역시 마찬가지로 시장의 장기적인 하락 추세로 갈 정도로 공포 장세가 형성되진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 진행 상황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중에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진행 상황에 대해서 후속 영상 통해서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홍콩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홍콩 에스에프씨 측에서 본격적인 승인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중국 자본 자체가 천문학적으로 유입되는 거 아니냐, 이에 따른 기대감으로 인해 가지고 시장이 단기 반등에 성공한 바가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들 팩트체크 진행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 홍콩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인해 가지고 많아야 오억 달러 정도 이상이 유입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한 육에서 칠천억 정도 규모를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 이유를 살펴봤을 때 홍콩 이티에프 시장 같은 경우는 오백억 달러 정도에 불과한 소규모 시장인데다가 중국인 같은 경우는 공식적으로 이티에프 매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회 경로를 통해야겠죠. 여기에 대해서 승인된 세 개의 발행사 보세라, 차이나 에이엠씨 그리고 하베스트는 규모 자체가 일단 작아요. 여기에 블랙록 같은 천문학적인 자산운용 규모의 베어들 같은 경우는 아직 참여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소규모로서 승인이 된 상황에서 이티에프 수수료마저도 일에서 이 퍼센트 수준의 가능성이 높은 점을 감안하면은 미국 이티에프 측이 상당히 저렴한 수수료와는 일단 비교 불가죠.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 수수료마저도 이게 비싸다고 유출세가 더욱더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누가 과연 홍콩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높은 수수료를 감당하고 규모도 작은 시장에다가 투자하려고 할까요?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가미가 되면서 단기 호재로 반등은 했으나 실상 속내를 살펴보고 팩트체크에 들어가 보면은 그렇게까지 아직은 큰 규모로 성장할 수는 없는 구조다. 일단 첫 번째로 수수료가 더욱더 저렴해져야 되고, 두 번째로 더욱더 규모가 있는 대규모 자산운용사들이 참, 참가를 해야 된다는 점, 여기에 대해서 중국발 자금까지도 크게 유입이 되는 부분까지도 포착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우선 해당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추이에 대해서 저희가 후속 영상 통해서 브리핑 드릴 예정이고요. 그렇다고 했을 때 현재 시점 투자 시장 같은 경우도 순한 매매 시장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단기 낙폭을 기록하긴 했지만 이에 따른 단기 낙폭 이후에 눌림목을 다지고 반등이 크게 나오는 경우에는 다시 한번 재차 강력한 상승 파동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테마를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단기적으로 코인 시장 자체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세를 기록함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단기 급등 이후에 이게 단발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눌림목 조정받고 나서 재차 V자 반등에 성공했죠. 보통 이런 식으로 차트상의 V자 반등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힘 자체, 매수세가 상당히 강력하다라는 반증이기 때문에 해당 팔백 원 라인에서 팔백팔십 원 부근까지 십 퍼센트 정도 안전하게 먹고 빠질 수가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 통해서 단기간에 급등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려봤고요. 그래도 조금은 현실적이고 투자 심리에 대해서 컨트롤 하시라는 응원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투자 시장 같은 경우는 솔직히 쉽지가 않을 거고 반감기 하나만 믿고 더 보유해도 되는 건가, 이에 따른 불안감 그리고 의심들이 많이 쌓여있는 상황이실 겁니다. 특히나 리플코인이라든지 도지코인 보유하고 계신 많은 분들은 이제는 정말 지긋지긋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실 텐데요. 여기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장기적으로는 계획하면 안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제부터라도 현실적으로 살펴봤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 하나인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요, 선반영이 나왔을 때 움직임 그리고 단기 고점을 찍고 빠지는 패턴에 대해서 활용만 할 줄 아셔도 그냥 무지성으로 장기 투자 보유하시면서 일 원 한 푼 수익도 못 내고 가지고 계신 것보다 훨씬 더 나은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누구나 뻔히 알고 있는 미국 에스이씨 소송 내용으로 상승할 거다, 이런 기대감만으로 계속 보유만 하고 있으면요, 절대로 리플코인으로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리플코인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어떻게 요리하고 어떤 타점에 진입을 해가지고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우느냐에 따라서 정말로 다른 결과값을 가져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나쁜 뜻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코인 투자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하는 거지, 그냥 백날 첫날 업비트 계속 들여다보면서 쳐다만 보려고 코인 투자하시는 거 절대 아니실 거예요. 이제는 대부분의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깨달으셨겠지만 장기적으로 보신다라고 했을 때 차라리 고민하지 마시고요, 비트코인을 모아나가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안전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저희가 말씀을 드렸지만 현혹되는 매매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조심하셔야 돼요. 이 코인 몇백 프로 상승한다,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모든 투자 매매는요, 몇 퍼센트 수익 본다는 건 그만큼의 손실도 각오를 하셔야 된다는 거고, 안전하고 끝까지 가는 매매를 하셔야지 내가 행복해집니다. 말 그대로 선물 투자하지 마시고 고위험 리스크 매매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업비트 위주로 현물 매매 통해서 꾸준히 포트폴리오 two track 전략 세우시면서 약간의 수익을 지속적으로 누적시켜 가시면서 쌓아나가는 투자를 하셔야지만 이게 일단 투자 신법에서 승리를 할 수가 있고요. 신법에서 승리를 하다 보니까 안 해도 되는 매매라든지 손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가 없겠죠. 물론 최근 시장 같은 경우는 운이 좋아가지고 뭐 한 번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많게는 백에서 이백 퍼센트 수익 분명히 나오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거는 순간적인 거고, 대표적으로 시바이누 코인, 도지코인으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었죠. 하지만 결국에 어땠나요? 매도 안 하시면은 스쳐 지나간 그냥 한순간에 찍혔던 수익률에 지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몇백 퍼센트 수익이 나오면은 여기서 먹고 빠지는, 한마디로 매도를 하고 수익 실현을 하셔야 되는데 천 퍼센트 간다, 이천 퍼센트 간다 이런 허황된 기대감으로 인해 가지고 계속 보유하다가 결국에는 본전권으로 오거나 손실권으로 떨어지신다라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에게 행복을 가져주는 수익이 아니라 후회만 남기는 숫자였기 때문에 후회가 반복되는 매매가 아니라 나에게 정말로 단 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이어도 정말로 도움이 되고 내 것으로 만들 줄 아는 매매를 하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직접 운영 중에 있는 정보 커뮤니티 있고요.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오십 퍼센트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피씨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피씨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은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반드시 명심해주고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업비트 이외 거래소는 절대로 추천 상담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모든 투자에 있어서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손실보상 확실한 거 절대 없습니다. 세 번째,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거나 내 정보, 내 투자금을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 고위험 선물 매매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꾸준한 원칙 매매로만 운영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위의 내용 이외에 다른 설명을 한다면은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저희 채널이 절대 아니라는 거를 반드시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제가 직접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 항상 안전하고 꾸준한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이외의 거래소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이 리스크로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서 현혹하는 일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한순간에 청산되면서 선물 투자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지나친 욕심으로 인한 몰빵 투자, 한방주의 도박 성향의 매매는 내 계좌를 박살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항상 비중 조절 원칙 매매로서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